안녕하세요, 돈나니머스입니다. 지금부터 괴유 서버 문읍읍의 비리, 그 사람의 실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경 바람의나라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날 괴유 서버 초기화가 진행이 됩니다. 초기화가 되고 나면은 정식 서비스 서버에 캐릭터 상위 레벨 두 개, 최대 두 개가 테스트 서버로 복제가 됩니다. 한 서버 동일한 레벨 캐릭터는 세 개 이상 존재할 경우 가나다 순으로 복제됩니다. 구십구 레벨 미만 대상에서 제외, 일 년 이상 접속하지 않은 캐릭터 대상에서 제외, 제재된 캐릭터는 대상에서 제외. 이 제재된 캐릭터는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거 혹시 배돈 저격입니까? 어쨌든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본 서버에 있는 모든 캐릭터, 하자 서버, 호동 서버, 유리 서버, 연 서버, 모든 유저들의 본 캐릭터가 이번 십일월 삼십일 날 괴유 서버로 통합이 됩니다. 연, 하자, 유리, 호동, 무휼, 여기 서버 각각 유저들의 본 캐릭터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일 인당 두 개씩 해가지고 전부 십일월 삼십일 날 괴유 서버로 통합이 됩니다. 그리고 괴유 서버는 초기화됨과 동시에 통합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간접적으로 테스트 서버에 전 서버 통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사건이 진행되는 가운데 바로 어제 자칭 타칭 괴유 서버 대통령 문읍읍씨는 우리 모든 바람의나라 유저들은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에 괴유 서버가 서버가 공지가 올라왔기, 초기화 공지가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알았어요. 근데 문읍읍씨는 용천 제십 검 열 개가 가지고 있는 본인의 계정을 어제 현금 사십에 처분하였습니다. 플러스 다른 계정 세 개까지 팔아먹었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알죠? 뭡니까 이거? 그래놓고 본인이 하는 말, 우연찮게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오늘 괴유 서버가 공지한다고 공지사항이 떴는데 어제 본인의 괴유 서버 최고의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계정을 무려 네 개나 처분을 했답니다. 그래놓고 본인이 하는 말은, 아, 접으려고 팔았는데 우연찮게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네요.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과연 이게 가능한 겁니까? 그래서 그 사실을 모르고 어제 무려 현금 사십만 원이나 주고 구매한 유저는 지금 십만 원이라도 돌려달라고 이렇게 문읍읍씨에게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그러자 그의 답변, 응, 보존 실패. 과연 이 새끼가 사람 새끼입니까?
예? 사십만 원에 사자마자 다음날 초기화 공지가 떠버려서 빡쳤는데 십만이라도 보존 안 됐냐고 물으니까 응, 보존 실패랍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전에 괴유 서버에서 어떤 분이 말을 하더군요. 저한테 도네이션으로 말을 하더군요. 배돈님, 문읍읍 이 새끼 괴유 서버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아이템 미음 니은 이응에서 바돈 계속 팔고 있어요. 쉴 틈 없이 팔고 있습니다. 이 새끼 과연 그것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새끼는 바돈 복사 백 퍼센트입니다. 저한테 문의를 하더군요. 제가 그래서 문읍읍이한테 야, 어차피 팔 일 뒤에 초기화 되는 거 너는 꿀빨대로 다 빨았잖아. 지금이라도 와서 알려줘라. 그러자 이 새끼 뻔뻔하게도 저한테 알려주더군요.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크린샷입니다. 문읍읍의 캐릭터 괴유 서버 바돈 오십억, 보유 바돈 오십억, 총 한 캐릭 백억. 문읍읍의 멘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초기 칠월에 괴유의 바돈 복사가 있었는데 사실 이때 운영자는 그냥 넘어갔다고 합니다. 말이 됩니까? 두 번째 스크린샷. 비서 보이십니까? 바로 버그는 이거였습니다. 괴유 서버 승천 각인 이벤트 버그. 괴유 서버에서 직타 저항 비서를 십만 전에 구매를 하면은 되팔 때는 삼십만 전에 팔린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칠월 십오일, 칠월 십육일 분명히 문읍읍이가 운영자한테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자는 그래? 알았어 하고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괴유 서버 각인 비서가 재판매가 안됨, 판매 시 영원임. 그래서 직타 비서가 처음 출시됐을 때 운영자가 그걸 놓치고 재판매가 되도록 설정. 참고로 괴유는 비서 한 장당 십만임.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십만에 사서 삼십만, 오십만에 재판매, 이런 식으로 약 사 일간 팔백억, 오십 퍼센트 추각 약 오천 장, 황잠 챙기고 버그 reporting. 운영자는 알고도 넘어감. 그 후 칠월부터 지금까지 약 사 개월 동안 판매하는 바돈만 약 육백억 추각 황장 미포함. 참고로 괴유 서버도 바돈 일억당 만원 넘게 팔립니다. 그래놓고 보여주는 게 참고로 방금 보신 거는 매니아 내역입니다.
매니아 내역이고요. 보이시죠? 상상 초월입니다. 예? 상상 초월이라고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상상 초월을 했는데도 도대체 운영자들은 무슨 뭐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네요, 정말. 이것도 제가 징징대는 겁니까? 예? 이것도 제가 징징대는 거예요? 제삼자가 알 정도랍니다, 계좌번호를.